자, 이제 경기는 후반전에 접어듭니다. 에프씨 서울이 점수차를 후반전에 더 벌려나갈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어, 벌려 나가야지.
태클 성공합니다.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소유권이 계속 바뀌고 있는데요.
밀리언이 더 좋은데.
자, 중원 싸움이 치열합니다.
일 년 치고 뭔가 아쉬워. 잘하긴 하는데.
측면 공간 있는데요. 자, 문 앞을 봐야죠. 자, 가나요?
아비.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뻥이라도 하지.
자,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 광주의 어드밴티지 계속 갑니다. 좋은 압박인데요. 짧게 올리는 크로스. 골! 또 들어가는데요. 세 골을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 리드를 석점으로 벌리는 에프씨 서울. 기성용. 아, 정확하게 찔렀어요. 여기서 자, 키퍼의 선방인데요. 골문 앞에서 골키퍼가 가로막습니다.
네, 나오는 타이밍도 판단도 좋았어요. 역시 골키퍼가 예측을 잘해야죠.
아, 좋은데요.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아사니. 아, 태클 타이밍 좋았는데요. 광주에프씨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아, 에프씨 서울 상대의 공을 넘겨줍니다. 통과했어요. 통과합니다. 아, 골키퍼가 가볍게 처리하죠. 쉽습니다.
그대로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압박으로 공간으로 챕니다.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벗어납니다. 임팩트는 좋았습니다만 벗어납니다. 기성용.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아, 좋아요. 어려운 상황을 이겨냅니다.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광주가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공 뺏겼습니다. 자, 이제 경기는 남은 시간 오 분입니다. 아, 상대가 견제를 잘했습니다. 공격의 맥을 끊어냅니다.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태클로 막아냅니다. 위험합니다. 골! 다시 한번 상대팀 골문을 두드립니다. 해트트릭입니다.
좋아, 해트트릭.
자, 여기서 수비를 완벽하게 제치면서 기회를 확실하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까지 골키퍼가 반응할 수 없는 슛이었습니다.
야, 오 대 일이 뭐냐, 광주야.
자, 현재 스코어보드에 오 대 일이 기록됩니다. 대기심이 추가한 시간은 이 분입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결정적인 찬스입니다. 경기가 이대로 마무리됩니다. 원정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정말 대단한 경기력이었죠. 어, 그야말로 뭐 최고 수준의 축구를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모든 공간에서 다 완벽에 가까운 플레이가 나왔어요. 오늘 경기를 쉽게 가져갑니다.
역시 강해, 서울. 포항이 이겼네. 이거 제주야. 제주도 뭐 쉽게 이기죠.